1492년 콜럼버스는 70일 만에 대서양을 횡단해 바하마 제도에 도착했고 이곳이 인도라 믿었던 그는 원주민을 인디언이라고 칭했습니다. 그가 개울에서 채취해 가지고 온 황금 조각은 유럽 전역에 센세이션을 일으키게 됩니다. 7년 후 포르투갈의 바스코 다가마는 아프리카 희망봉을 경유해 2년에 걸친 험난한 여정 끝에 실제 인도왕을 만나고 진귀한 보물과 향신료를 가지고 귀국했습니다. 이에 인도로 가는 두 가지 경로가 세상에 알려졌고 스페인의 5개월짜리 서쪽 항로와 포르투갈의 2년짜리 남쪽 항로를 놓고 치열한 논쟁과 경쟁이 벌어졌습니다. 1500년 항해가 아메리고 베스푸치는 서쪽 항로를 통해 아마존 유역을 탐사하였고 이곳이 인도가 아닌 전혀 알려진 적 없던 장소임을 깨닫게 됩니다. 그는 신세계란 책을 출판했으며 여기에는 브라질 원주민의 충격적인 카니발리즘 장면이 최초로 소개되어 있습니다. 지도 제작자 발트제 밀러는 아메리고의 의견을 받아들여 자신의 지도에 이 새로운 땅을 아메리카라 명명하였습니다. 아메리카는 크게 북아메리카, 메소아메리카, 남아메리카로 구분합니다. 우리에게 가장 대중적으로 잘 알려진 아메리카의 고대 문명은 아즈텍, 마야, 잉카 제국 세 곳이 대표적입니다. 아즈텍과 마야 제국 이전에는 올멕, 테오티우아칸, 톨텍으로 이어지는 고대 문명이 존재했으며 잉카 제국 이전에는 노르테치코, 차빈, 모체와 나스카, 와리와 티아후아나코 순서로 경이로운 고대 문명이 존재했습니다. 반면 북아메리카에서는 특이하게도 제국이라 부를 수 있을 만큼 화려한 유적은 현재까지 발견된 게 없습니다. 물론 서기 10세기경 발전했던 푸에블로 아나사지 유적과 카호키아 마운더빌더 문화유적이 존재하지만 중미 아즈텍 문명과 남미 잉카 문명에 비하면 초라해 보이는 게 사실입니다. 현재 세계 최강의 풍족한 땅 미국에서 왜 고대 문명과 제국이 발전하지 못했는지는 커다란 의문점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를 이해하기 위해 먼저 빙하시대가 완전히 끝나가던 1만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 북아메리카의 고대시기 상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빙하기 시대, 미 대륙은 매머드, 마스토돈과 같은 대형 포유류를 사냥했던 클로비스 사냥꾼의 전성시대였습니다.
하지만 급작스럽게 어떠한 사건 이후 대형 포유류는 멸종되었고 동시에 클로비스 문화 또한 종말을 맞고 사라졌습니다. 과거 영상 초고대 문명의 멸망과 대홍수 편에서 저는 이러한 멸망이 소행성 충돌과 대홍수 때문일 것이란 가설을 소개했습니다. 1만 년 전부터 기후는 따뜻하게 안정되고 빙하는 녹아내려 해안선과 지형이 현대의 모습을 갖추게 됩니다. 고고학자들은 기원전 8000년부터 1000년까지의 북아메리카를 Archaic period, 고시대로 분류합니다. 고시대는 지정학적 특징상 크게 세 지역으로 문화를 구분할 수 있는데 알래스카에서 캘리포니아까지 북서부 해안을 중심으로 한 오션베이 문화, 내륙의 스텝 대평원에서 물소를 주로 사냥한 플라노 문화, 동북부 오대호 주변에서 순록을 주로 사냥했던 카메 문화입니다. 북서부 해안의 고대인들은 동물 가죽을 덧씌운 카누를 타고 규석촉이 달린 창으로 바다사자, 고래, 강치, 넙치, 연어, 청어를 마음껏 사냥했습니다. 특히 강상류 지역은 연어의 산란처로 통발과 울타리 그물을 이용한 대량 고기잡이가 가능했습니다. 주민들은 거의 무제한의 식량원이 공급되는 안정적인 환경 속에서 100명 이하의 소규모 집단을 이루며 평등한 생활을 영위했습니다. 주민들은 가운데 요리용 화로가 놓인 작은 사각형 움막집에서 거주했으며 부장품에는 석기, 구슬, 뼈바늘이 주로 발견됩니다. 이들은 기원전 7000년경 오리건과 아이다호에서 추상적 형태의 암각화를 남겼으며 북미에서 가장 오래된 창작 활동으로 평가받습니다. 한편 로키 산맥 동쪽 내륙에는 시베리아 초원을 연상시키는 광활한 목초지대가 펼쳐지는데 그레이트 플레인스라 부릅니다. 고대 원주민들은 초원을 지배하는 물소 무리를 사냥하기 위해 버팔로 점프라는 사냥법을 개발했습니다. 가장 날쌘 남자가 들소 가죽으로 변장 후 낭떠러지 근처에서 풀을 뜯는 들소떼에 접근하고 다른 사람들은 몸을 숨긴 채 들소떼를 에워쌉니다. 신호와 함께 동시에 소리를 지르며 공격하고 변장한 남자는 도망치는 들소들을 낭떠러지로 유인해 한꺼번에 추락사시켰습니다. 콜로라도 올슨 처벅에는 무려 들소 140마리가 현장에서 도축되었으며 고기는 건조화시켜 100명 이상 주민이 최소 한 달 이상 먹을 수 있는 양이었습니다. 들소는 칼로리 높은 기름진 고기뿐만 아니라 털가죽, 힘줄, 뼈, 배설물을 이용해 의복, 덮개, 밧줄, 아교, 소각 연료까지 만들 수 있었습니다.
대규모 들소 사냥은 무려 8,000년 이상 큰 변화 없이 지속되었습니다. 사냥법의 유일한 발전은 들소를 몰기 위해 길게 열지어진 나무 기둥을 박은 것과 창촉을 단단하게 고정하기 위해 하단부 양편을 오목하게 파고 길이를 짧게 만든 정도였습니다. 위스콘신, 미시건, 오하이오주의 동북부 오대호 주변은 드넓은 산림지대로 노스이스턴 우드랜즈라고 불립니다. 빽빽한 숲 안에 주민들이 거주하는 경우는 드물었고 주로 오대호 주변에서 수천 마리의 순록 무리를 따라 유목생활을 했습니다. 이 지역은 열매와 견과류가 매우 풍부했고 호수의 물고기 잡이 또한 중요한 식량 자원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고시대 기간 동안 북미 대륙의 원주민들은 풍족한 식량 자원 덕분에 자연 친화적인 수렵채집 생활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문명 창출의 가장 중요한 요소는 농경과 잉여 식량인데 이러한 풍족함이 농경 생활로의 전환을 가로막는 방해물이 된 것입니다. 중남미 문명의 원동력이 되었던 옥수수는 재배가 쉽고 칼로리가 높으며 저장이 용이하고 식량 조달을 예측, 계획할 수 있는 장점을 갖습니다. 기원전 6000년경 멕시코 테오아칸 계곡에서 옥수수 재배가 시작된 이후 빠르게 종자 개량이 이루어졌고 중남미 전역으로 퍼져나갔습니다. 메소아메리카인들은 옥수수를 남자 성기에, 그 알갱이를 정액에 비유했습니다. 그만큼 옥수수는 인구를 부양하고 퍼뜨리는 존재였던 것입니다. 하지만 북미 대륙에서 옥수수 전파 속도는 매우 느리게 진행되었습니다. 기원전 2000년경 아리조나, 뉴멕시코 남부 지역에 가장 먼저 전파되었고 기원전 1000년경에 이르러서야 오대호 주변까지 확산되었습니다. 이마저도 본격적인 옥수수 농경생활로 전환은 이루어지지 않았고 보조적 비중만 차지하는 데 그쳤습니다. 때문에 미국 최초의 아나사지 문명은 애리조나, 뉴멕시코에서 옥수수 농경을 주업으로 생존했던 푸에블로 인디언에 의해 5세기에 이르러서야 뒤늦게 시작됩니다. 애리조나와 뉴멕시코 황야 지역은 연 강수량이 한국의 6분의 1로 매우 건조한 기후이며 이곳에 적응한 푸에블로 인디언들은 물을 관리하는 능력이 뛰어났습니다. 그들의 거주지는 두 가지 형태로 나뉘는데 네모난 모듈 형태의 흙벽돌 주택과 절벽을 파서 만들어진 공동주택입니다.
초기 바스켓 메이커 시기에는 수렵과 농사가 혼재했으며 토기 대신 바구니를 활용했고 집은 얕은 구덩이를 파내 나무 기둥으로 귀퉁이를 세워 만든 원시적 pit house에서 거주했습니다. 옥수수 농사로 완전히 전환한 푸에블로 시대부터 흙벽돌을 이용한 단층 주택이 만들어졌고 이후 4층 규모의 공동주택으로 발전했습니다. 뉴멕시코 산타페에는 500년 전의 흙벽돌 주택이 현재까지 남아있으며 실제 150명의 주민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형태의 절벽주택은 메사베르데의 클리프 팰리스와 매니토우 클리프 드웰링스 두 곳이 대표적입니다. 메사베르데에는 1000명가량 원주민이 협곡 안 절벽에 220개의 돌집을 짓고 지냈으며 키바라 불리는 23개의 원형 예배실도 갖추었습니다. 절벽집은 남쪽을 향하여 햇볕이 잘 들어 따뜻하고 여름에는 골짜기의 시원한 바람이, 겨울에는 북쪽 절벽이 차가운 바람을 막아주는 쾌적한 환경을 제공했습니다. 그들은 협곡 북쪽에 바둑판 모양 밭을 만들어 1m 너비의 수로를 뚫어 물을 공급했고 옥수수와 목화, 콩을 재배했습니다. 유적에서는 채색 토기, 화려한 문양의 바구니, 면과 깃털을 이용한 의상, 터키석을 가공한 장신구 유물이 출토되어 문명 수준이 꽤 높았음을 보여줍니다. 같은 시기 건축된 차코 캐니언의 푸에블로 보니타 또한 높은 문화 수준을 보여주는 마을입니다. 4층 구조의 D자형 터에는 사암 벽돌을 층층이 쌓아 올린 규격화된 650개의 방과 40개의 둥근 키바가 배치되었습니다. 황야의 고원지대 한가운데 위치하고 폭이 10m나 되는 직선도로가 사방으로 뻗어 있으며 반원의 전면부 벽이 춘추분의 일출 일몰 지점을 이은 선에 배치되는 것으로 보아 이곳이 종교도시였음을 짐작케 합니다. 근처 파하다 뷰트산 정상에는 춘추분을 측정하는 나선형의 암각화, 선 대거가 그려져 있습니다. 학자들의 고기후 분석에 따르면 1300년경 극심한 가뭄이 수십 년간 지속되어 농산물 생산이 급감했고 메사베르데 절벽마을과 차코 캐니언 모두 황폐화되어 버려진 것으로 추측합니다. 미국 최대 문명 유적인 일리노이주의 카호키아 또한 서기 1000년경에 등장했습니다. 카호키아는 미시시피강 지류를 통해 주변 지역에서 사람들이 모여들어 문물 교환이 이루어지던 중심 도시이자 북미 인디언들의 종교 성지였습니다. 카호키아 유골의 치아를 분석한 결과 3분의 1이 타 지역민이었으며 부장품 중에는 멀리 오대호의 특산품 구리 제품과 멕시코만의 조기 껍데기 장신구 등이 발견됩니다.
중앙신전 몽크스 마운드는 의외로 규모가 거대해 밑변 둘레는 기자 피라미드와 비슷하며 높이는 30m로 5분의 1입니다. 일리노이 대학 고고학 교수 포겟하트에 따르면 몽크스 마운드는 부피 면에서 세계에서 네 번째로 큰 피라미드라 자랑스럽게 말하지만 돌이 아닌 흙으로 지어지다 보니 웅장하고 세련된 느낌이 많이 부족합니다. 카호키아는 주변 지역까지 포함해 5만 명의 인구가 거주하던 상당한 규모의 도시였으며 120개 이상의 흙언덕, 토루가 지어졌습니다. 이 중 특히 72번 마운드는 총 279의 유골이 묻혀있는 집단 매장지로 새 형태의 조개구슬 장식 위에 누워있는 한 남성의 유골과 그 옆에 놓여있던 Birdman 석판이 가장 유명합니다. 일종의 아메리칸 호루스라 부를 수 있습니다. 근처 한 구덩이에는 젊은 여성 53명이 한꺼번에 살해당한 채 묻혀있어 지도자와 함께 순장된 것으로 추측합니다. 몽크스 마운드 서쪽에는 하지와 동짓날 일출을 표시하는 우드헨지가 위치했습니다. 카호키아에서 동쪽으로 600km 떨어진 오하이오주에는 뱀이 꿈틀거리는 것처럼 구불구불 축조된 그레이트 서펜트 마운드가 위치합니다. 길이는 411m로 뱀이 마치 알을 집어삼키는 듯한 형태를 하고 있는데 지상에서는 쉽게 관찰되지 않아 나스카 지상화와 유사합니다. 마운드 자체에서는 유물이 발견되지 않아 간접적 방식으로 연대 측정을 하다보니 카호키아와 동시대인 서기 1000년경 만들어졌단 설과 이보다 훨씬 이전인 기원전 1000년경에 만들어졌단 설이 대립하고 있습니다. 카호키아를 건설했던 미시시피 문명은 통일된 국가 형태로 발전하지 못했으며 유럽인들이 쳐들어오기까지 부족사회의 모습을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이집트, 메소포타미아, 인더스, 황하, 그리고 남미 최초의 카랄 숲에까지 모두 주변에는 사막 혹은 바다, 고원이 위치하여 강 주변 녹지대로 많은 인구가 밀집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잉여 농산물과 높은 인구 밀도는 필연적으로 사회 갈등과 계급화, 전쟁이 뒤따르며 치열한 경쟁은 새로운 기술을 탄생시킵니다. 하지만 아메리카 원주민은 그들이 거주하는 광대한 땅에 비해 그 숫자가 매우 적었고 자원이 풍부했기 때문에 굳이 농경과 기술 혁신에 힘쓸 이유가 없었습니다.
천연자원이 풍부한 국가가 오히려 빈곤국이 되는 역설과 유사한 현상입니다. 더욱 중요한 점은 모든 문명 제국은 효과적인 교통 시스템이 기반이 되어야 하는데 북미 대륙에는 말과 수레와 같은 마땅한 운송수단이 존재하지 않았기 때문에 지역 간 문화교류에도 한계가 있었습니다. 북아메리카 원주민들의 철학과 종교 성향은 매우 자연 친화적인 삶을 추구했으며 세상은 하나의 커다란 거미줄처럼 서로 연결되어 함부로 자연을 파괴해선 안된다 믿었습니다. 비록 북미 대륙에서 이집트, 수메르, 아즈텍, 잉카와 같은 화려한 문명을 꽃피우진 못했지만 꼭 그게 좋다 나쁘다의 가치 판단을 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화려한 고대의 건축물들이 수많은 피지배 계급의 피와 땀으로 만들어졌음을 감안했을 때 어쩌면 문명화되지 않았던 고대 북아메리카 원주민의 삶이 훨씬 평화롭고 행복하지 않았을까 생각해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